안녕하세요. <coughs> 우리가 왜 이렇게 바쁘냐면요. 엄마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둘째 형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좀 봐주고요.
아, 뜨거워.
아유, 수달이 형. 오늘 왜 이렇게 분, 하냐면, 바쁘냐면은, 여기가 엄마 어디라고? 탕, 광, 아니, 광석? 아, 광, 광산.
광, 광산을 금을 많이 캐냈대 여기서.
여기서 금을 많이 캐냈다고 그래갖고, 우리가 진짜로 금이 나오는지, 자, 이게 지금 둘째 형이 이걸 어저께 사가지고, 자, 지금 조립하고 있는데, 돈을 거금을 들여서 우리가 이거를 한번 사갖고 진짜 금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확인하러 왔습니다.
무슨
금, 금덩어리 한번 캐는 거 보여드릴게요. 맨날 말로만 우리는 이거 뭐 탐지기 사갖고 뭐 했는데 뭐 다 어디서 거지 같은 것만 나왔는데, 오늘은 금을 캐러 왔습니다. 금을. 자, 여기가 진짜로, 여기가 진짜 탄광이었대요. 아니, 탄광이 아니라 광산. 어, 금. 금 캐는 게 광산이지.
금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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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강.
아, 금강, 금강이었는데, 우리 엄마가 옛날 때 여기 사시는데, 옛날 때 여기서 금도 많이 캐고 막 그랬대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둘째 형이 저기 뭐라 그러더라? 슬루, 슬루이트인가? 저거를 지금 설치하고 있습니다.
저 여기 사야 돼.
이 계곡 따라서 저 안쪽으로 탄광, 아니, 탄광이래.
금강.
어? 금강이, 금강이 엄청 많았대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계곡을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려고 저희가 이렇게 다 사왔습니다. 저런 것도 옆에 패닝, 저걸 패닝이라고 하죠. 엄마가 둘째 형은 저걸 설치해 놓고 있고요. 이것도 저희가 다 사가지고 한번 진짜 금이 있는지 나오면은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봅니다. 이제 엄마, 엄마 금 이걸로 한번 해봤어?
다 안 해봤어.
안 해봤어. 지금 처음 게 무슨.
대가리 털어서 처음이야.
안, 처음이야?
응.
어디 한번 엄마가 저 패닝을 어떻게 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유튜브 봤잖아. 어저께 유튜브 공부했잖아, 엄마.
이제 보는 대로 해.
오, 오, 오. 처음치고는 잘하는 것 같은데요. 오, 둘째 형도 한번. 저도 이따 할 거예요. 저도 한번 해볼 거예요. 진짜,
있다, 있어.
어?
여기 있어.
진짜? 엄마가 진짜 이때는데요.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여기 이렇게 하니까 노란 게 반짝반짝 빛나는 게 있어, 두 개나.
어. 반짝반짝 빛나? 두 개나?
응.
뻥이야, 뻥.
<laughs> 아, 진짜라는데.
아니야, 진짜.
진짜 엄마.
어저껜 저기서 하나도 못 봤는데.
어. 진짜 엄마가 봤다니까요. 나오는 거 한번 확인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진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응, 응, 응.
어우, 둘째 형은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본 것 같습니다. <laughs> 반은, 반은 프로가 다 됐는데요.
어우, 씨, 어, 무거워. 어.
아, 이게 저기, 저기에서 진짜 나올 것 같은데. 저런 데서 많이 나온다고 그러더라고. 진흙 막 저런 데. 아, 물 안, 안 나오는데.
야, 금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아니야. 혹시 모르는 거야, 형. 물 한번 헹궈갖고 싹. 금덩어리 있을 수도 있어. <laughs> 여기가 진짜 금강, 금강, 아니, 금강이래.
뭐 여기서 많이 캐놨대.
옛날 때 엄마?
응. 해봐라요. 반짝반짝한 거 있잖아. 이건, 이건 큰 건데?
어? 한번 천천히 해보세요. 나는 안 보이는데. 자, 자, 둘째 형도 시작했습니다.
나도 안 보여.
공부를 많이 했다니까.
뭘로? 아, 물이 왜 이렇게 얕어?
왜 또, 야, 거기 섭, 섭해갖고 다. 우선 금 나오는 게 우선이니까 금 나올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니, 금 나왔습니까?
응. 나오긴 왜 나와.
예?
안 나왔어.
지금 몇 시, <laughs> 몇, 몇 시간째 하고 있어요?
한 시간씩 해서 이 등꺼지 헛거리잖아.
<laughs> 아니, 여기 그, 금강이라며. 어?
안 나와, 안 나와.
옛날 때 그렇게 불을 켜놓고 여기서 금 많이 캤다며.
진짜 여기 시내에서 때 일본 놈, 일본 놈들이 했대.
아, 미치겠네. 우리 둘째 형은 지금 저거 탐지기로 금을 한번 파본다고. 삐소리 났어?
안 났어.
근데 왜 이렇게 삐비삐 삐비 그러냐?
이거 있다.
자, 열심히 오늘은 여기를. 근데 금가루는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금가루가 다 반짝반짝 빛나. 모래, 모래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 어 고기가 한 마리 올라간다, 엄마.
진짜로?
이 얕은 그것도 고기가 올라가네요.
또 올라가네?
또 올라가?
어디서, 어, 어디서 이렇게 올라오냐?
한번 열심히 오늘 하루 종일 해갖고 금 덩어리가 하나라도 나오는지 한번 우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엄마. 나도 또 해야죠.
어.
엄마 십 분간 휴식이야?
그래, 쉬어. 좀, 아, 너무
아니 근데 여기 탄광 맞아? 아니 금강 맞아?
한강인지, 금강인지 난 금, 금 못 캐먹겠다.
<laughs>
아휴, 힘들어 못해.
아니 어떻게 여태까지 한 번 하나도 못 봤습니다. 하나도.
응. 못해, 못해.
맞아요? 여기 금강?
아, 금강이라는데 나도 뭐, 뭐, 옛날에 뭐, 얘기만 들었지, 뭐.
아 지금 몇 시냐면은 열두 시가 넘었습니까?
열두 시 삼십 분.
한 시입니다. 한 시. 우리가 몇 시 왔는지 모르겠네. 아홉 시 왔나?
그럼.
아홉 시 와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세 시간 동안 했는데 거의 저런 데를 저런 데를 좀 많이 파봤고요.
어,
이런 데 돌 밑에 다 한번 해봤는데 나온 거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 이게 엄청 힘드네.
또 왔다. 큰 거 왔다, 저기.
다 지금 오 분간 휴식하려고
거기 앉았어.
휴식하고 한 번 더 조금만 더 해보고 가볼게요.
어, 아, 집에 가야
오늘의 결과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아휴, 아휴.
형 나와보세요.
저 쏟을라, 거기다, 돌담에다가. 아휴.
보이지도 않아, 보이지도 않아. 보여?
어, 보이는 것 같아.
응.
어, 보이나요?
응.
형 손 치워봐봐. 보이나요? 좀 줌을 당겼는데, 아, 이렇게만 너무 안 보이지?
엄마, 엄마 거는 안 보여. 이런 거 비쳐서 안 보인다고. 어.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어머.
담아서 집에 가지고 해.
제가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에 가서.
여긴 뭐 뭐,
오늘 결과입니다. 결과. 보이시죠?
그 금이야, 맞아.
오늘 금을 요만큼 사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정도 캔 것 같아요. 몇 그램인지 한번 재볼게요. <laughs> 몇 그램 나올래? 저 저희가 또 열심히 사금을 많이 캐서 보여드리겠습니다.